서울 관악구에서 벌어진 충격적인 사건. 한 피자 가맹점 점주가 흉기를 휘둘러 3명이 목숨을 잃는 참극이 벌어졌습니다. 사건 직후 본사가 인테리어를 강요했다는 의혹이 퍼졌습니다. 하지만 본사 측은 리뉴얼 강요는 없었고 인테리어는 점주가 직접 계약한 업체와 갈등 때문이라고 해명했습니다. 피해자 3명 중 1명은 본사 직원, 나머지 2명은 인테리어 업체 관계자였고 본사 직원은 갈등을 중재하러 갔다가 변을 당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결국 이 사건은 프랜차이즈 본사와 점주 갈등이 아닌 인테리어 업체와 점주 사이의 분쟁이었습니다. 하지만 남은 질문은 이것입니다. 왜 이런 갈등이 결국 극단적인 폭력으로 이어졌을까? 사업 압박, 갈등 조정 실패, 그리고 무너진 관계 속에서 또다시 무고한 사람들이 희생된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 분쟁을 해결하는 방식에 대해 다시 생각해야 합니다. 분노가 아닌 대화가 해답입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더 깊은 사회 이슈로 이어집니다.